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인원이라 그랬어요?
인원.
의원이 아니고 인원.
예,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예.
국회의원을 끄집어내라 이랬습니까?
안에 있는 인원을 끄집어내라 이랬습니다.
국회의원이라는 말은 안 했습니까? 들은 기억이 없습니까? 있습니까? 전화로.
전화로 들었던 표현은 안에 있는 인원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이렇게 들었습니다.
그렇게 들었다.
예.
예, 그러면 다시 정리하면 국회 내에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진 것 같으니
예.
문을 부수고라도 안으로 들어가서 의원을 다 끄집어내라 라고.
예. 제가 표현한 말씀, 제가 표현하고 한 내용은 지금 말씀은 또 다른데 아직 의결 정족수가 채워지지 않은 것 같다.
예.
빨리 국회 문을 부수고 들어가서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부수고 인원이라 그랬어요?
인원.
의원이 아니고 인원.
예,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안에 있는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
인원이라 그랬어요?
인원.
의원이 아니고 인원.
예, 인원들을 밖으로 끄집어내라.